사랑하는 사람 사람한테. 중학교 때인가 까마득. 에이, 좋아하는 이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좋아하는 이성이 생기면, 어떻게 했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 이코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에, 그러면은. 천상 연예인이냐? <laughs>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이제, 이제. 동근이 오빠 노래도 좀 들어보고 싶지 않나요제 노래 들려드려야죠. 지금 다들 기다리고 네. 있으신 것 같아요. 제 노래 출발 5분 전이라는 노래, 첫 번째 노래를 준비해봤는데요. <laughs> 네. 시작이 좋아야 되잖아요. 올한해 시작. 네. 여기서 스타트를 끊기 때문에 올한해 승승장구 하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네. 그리고 여기 시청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음. 또 건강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어머어머어머. 담아서 출발 5분 전 뛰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빠 성공하기 5분 전이시다. 오 아, 성공하기 5분 전에 여러분들 출발 5분 전 듣고 가실게요. 좋다. 동근이 오빠 가자! 가자! Yeah. 지 돌아올 수 없는데 그런 것도 모르면서날 보면 웃고 있는 착한 이 사람 안 간다 할까 못 간다 할까 내 가슴만 무너지는데 사랑해서 떠나야 하는 그 사연을 당신은 알까 내 맘처럼 안 간다 할까, 못 간다 할까, 내 가슴만 무너지. 밤처럼 주릇주릇 비가 온다 출발 5분 전에 비가 온다 출발 아하, 룬, 룬, 서민이. 사미님. 야. 야, 성공 5분 전이 확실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댓글에서 얼마나 이렇게 구성지다고 계속 올라오고, <laughs> 목소리, 너무... 목소리 너무 좋다. <웃음> <웃음> 그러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다들 음, 박수 짝짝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앞에서 이제 팬분이신가 봐요. 되게 흐뭇하게 이렇게 <웃음> 네, <웃음> 영상을. 맞아요. 저는 무슨 이제, 이제 동근 오빠한테 빠지기 5분 전 그런 느낌으로 표정이. 저말 정말... 엄청 네. 오래된 팬분이시고, <laughs> 저희 팬클에서 총무님 역할을 하고 <laughs> 어? 계시니다 또 근처에 살고 계시다고 오늘 응원을 진짜 마이셨어요 완전 든든하시겠다. 저 하트 날려주고 계신 거 봐요. 추운 날씨에요. 요즘 MG는 다르다. 저렇게 바로 하트 날리시는 거 봐요. 내 하트도 받아라고 아 <laughs> <laughs> 아니 <웃음> 어떻게 목소리 가 이렇게 이뻐? 목소리가 그러니까 남자가 어. 곱다라는 표현이 또. 그러니까 네. 이 여성분들이 보, 보면은 네. 한 눈에 이렇게 빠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어 눈에 빠질, 빠질 것, 빠질 것, 것 같아요 것 같아. <laughs> 어떻게 예솔이 어머니 앞에 앉아계신데 어떻게 좀 빠지셨어요? 빠지셨대요 <laughs> 아 어머님이 있어요? 빠지... 아나 누나인 줄 알았지 어 멘트 잘한다 어머. 멘트 자 어디 그러니까. 학원에서 배우시는 거죠? <laughs>